강은희 대구광역시 교육감 1964년생은 교사, 기업인, 제19대 국회의원 및 여성가족부 장관을 거쳐 현재 제1011대 대구광역시 교육감으로 재임 중입니다. 주요 근황 및 정책 방향은 다음과 같습니다. 1. 차기 교육감 선거 3선 도전 공식화. 강 교육감은 2025년 12월 23일 열린 송신년 기자간담회에서 2026년 지방선거 3선 출마 의지를 명확히 밝혔습니다. 이후 교육 정책을 책임있게 완성하기 위해서는 최소한의 기간이 필요하며 초선 취임 당시부터 3선에 대한 생각을 가지고 있었다고 설명했습니다. 2. 2026년 글로벌 교육수도 도약 선포. 2026년을 대구가 글로벌 교육수도로 도약하는 원년으로 삼겠다는 포부를 발표했습니다. 핵심 가치 인공지능 AI 대체할 수 없는 창의성, 비판적 사고 등 인간다움을 강조합니다. 목표 세계적 배움과 가르침, 교육 문화를 실현하여 대구 교육의 위상을 높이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3. 주요 직책 및 대외 활동. 전국시도교육감협의회 회장 2024년 7월부터 제10대 회장직을 수행하며 보수 성향 교육감으로서 교육계 목소리를 대변하고 있고 위니텍 대표이사 사장, 한국 IT 여성기업인협회 회장 등 여성기업인으로 활동했습니다. 이 기업이 하는 스마트시티와도 아주 잘 어울리고 글로벌 시장에 진출할 수 있는 아이디어가 있어 삼선 공약으로 제안드립니다. 우리나라가 가진 소중한 자원인 하천과 바다를 4차 산업혁명 기술과 융합하여 세계적인 관광 경쟁력을 갖춘 혁신 도시로 만들고자 합니다. 1. 우리가 가진 잠재력과 새로운 관점. 우리나라는 독도를 비롯한 부속섬 수변 생태 자원과 그러나 시민들은 단순히 바다를 산책하거나 섬을 바라보는 데 그치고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카메라를 물속에 넣는 것이 아닙니다. 2005년 필자가 노무현 정부 청와대에 제안하여 실현되어 있는 독도 수중 위성 생중계 시스템의 첨단 기술과 노하우를 바탕으로 합니다. 이제는 살아있는 독도 수중 생태와 대한민국 강하천 호수바다 섬들의 수중 생태를 관찰 관광할 때입니다. 강은희 교육감님은 우리 시의 수변의 실시간 수중 관찰 관광 시스템 일명 피싱캠 도입을 강력하게 제안합니다. 지금 추진하고 있는 전국의 수변공원들은 지금 당장 실현해도 될 만큼 인프라가 구축되어 있습니다. 수성못 송해공원, 달성보, 강정보, 디아크, 사문진 나루터, 아양철교, 대구 신천 금호강 르네상스 등 기술의 혁신성, 4K 고화질로 물고기를 유인하여 생생한 수중 생태를 촬영합니다.
특허 기술인 친환경 탈부착 튜브 수족관을 설치하여 하천과 호수 바닷물이 아무리 탁하더라도 맑은 지하수로 시야를 확보해 사계절 내내 선명한 영상을 송출할 수 있습니다. 촬영된 영상은 시내 주요 지점의 대형 전광판이나 디지털 사이니지를 통해 24시간 실시간 중계하여 코엑스 전광판과 같은 도시 브랜딩 효과를 창출합니다. 전용 스마트폰 앱을 통해 전 세계 어디서든 우리 시에 살아있는 물속을 감상하게 하여 글로벌 관광객을 유치할 수 있습니다. 일본은 교과서에 독도가 자기 땅이라고 교육하고 있는 대안으로 우리는 VR/AR 기술과 챗 GPT 제미나이 AI 기술과 결합하여 학생들의 수중생태 현장학습 교육 콘텐츠로 활용하면 교육적 가치를 확보할 수 있습니다. 3. 기대 효과 경제와 환경의 선순환. 이 프로젝트는 단순한 볼거리를 넘어 국가적 자존심과 실질적인 수익을 창출하는 구체적인 비즈니스 모델입니다. 경제적 가치 전 세계 유일의 관광지로 자리매김하여 관광객 유치, 전광판 광고 수익, 유료 앱 교육 콘텐츠 판매를 통한 새로운 세수 확보, 시스템 관리 및 운영을 위한 지역 청년 일자리 창출을 할 수 있습니다. 환경적 가치 수질 등급을 BOD, COD 같은 화학적 수치가 아닌 시도민들이 눈으로 직접 확인하는 수중 생물 지표로 보게 함으로써 전 국민의 환경보호 의식을 획기적으로 고취시킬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 첨단 IT 기술과 생태 자원의 융합을 통해 우리나라 수중 생태를 학생들에게 직접 보여줘 살면서 환경오염을 시키면 물이 오염되고 그 물을 먹고 사는 인간들도 피해를 입는다는 것을 교육하려 합니다. 필자는 독도, 이어도, 가거도, 백령도 위성 이미 만들어진 위성영상 송출 장치로 수중생태 관찰 교육 프로젝트의 성공적인 추진을 위해 유권자들의 호응을 요청드립시다. 현장 체험 학습은 학교 밖에서 교육과정과 연계해 사회, 자연, 문화 등을 직접 체험하며 견문을 넓히고 창의성과 자율성을 키우는 활동으로 수학여행이나 견학, 봉사활동, 문화탐방 등이 포함되며 교과서 지식을 실생활과 연결하고 문제 해결 능력을 기르는 데 중요한 교육적 효과가 있습니다. 일부 선생님들이 야외 수업에서 일어나는 사고에 책임을 져야 함을 방지할 수 있는 이게 바로 쉽고 편하고 저렴하고 안전하게 학생, 학부모, 교사 모두가 좋아하는 현장 체험 교육입니다. 삼선 교육감 후보 차원에서 공약으로 걸어 추진할 것을 제안합니다. 본 영상은 강은희 교육감님이 이해하기 쉽게 동영상으로 만들었으며 첨부단 참고 자료와 함께 보시고 괜찮으면 저를 불러 시연질의 응답 시간 가지겠습니다. 만나보시면 같은 대구 사람이고 후보님께 두 번이나 투표했고 한 다리 건너면 교육감님과 친하게 지내시는 분과 저도 교류하고 있습니다. 그분들이 추천해서 본 동영상을 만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피싱캠 수중수족관 발명가 스타트업 김무중 드림 010-3509-9880.